오늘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 출애굽기 30장 11절부터 21절 말씀까지 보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네가 이스라엘 자손의 수요를 조사할 때에 조사받은 각 사람은 그들을 계수할 때에 자기의 생명의 속전을 여호와께 드릴지니 이는 그들을 계수할 때에 그들 중에 질병이 없게 하려 함이라.
무릇 계수 중에 드는 자마다 성소의 세겔로 반세겔을 낼지니 한 세겔은 20게라라. 그 반세겔을 여호와께 드릴지며,
계수 중에 드는 모든 자 곧 20살 이상 된 자가 여호와께 드리되,
너희의 생명을 대속하기 위하여 여호와께 드릴 때에 부자라고 반세겔에서 더 내지 말고 가난한 자라고 덜 내지 말지며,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서 속전을 취하여 회막 봉사에 쓰라. 이것이 여호와 앞에서 이스라엘 자손의 기념이 되어서 너희의 생명을 대속하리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는 물두멍을 놋으로 만들고 그 받침도 놋으로 만들어 씻게 하되 그것을 회막과 제단 사이에 두고 그 속에 물을 담으라.
아론과 그의 아들들이 그 두멍에서 수족을 씻되,
그들이 회막에 들어갈 때에 물로 씻어 주기를 면할 것이요 제단에 가까이 가서 그 직분을 행하여 여호와 앞에 화제를 사를 때에도 그리할지니라.
함께 읽겠습니다. 이와 같이 그들이 그 수족을 씻어 주기를 면할지니 이는 그와 그의 자손이 대대로 영원히 지킬 규례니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네, 오늘 봉독하신 말씀은 크게 두 가지 말씀을 우리에게 전하고 있는데요. 우리 11절 그 부분에서는 이 속전, 생명의 속전이라고 하는 이 속전에 관한 규례의 말씀이 나와 있고, 또 17절 이하에는 성막뜰에 있던 이 물두멍에 대한 말씀이 있습니다. 우리가 쭉 그 하나님의 거룩한 회막을 어떻게 만들라라는 그 회막 제작에 대한 말씀을 읽고 있는데, 갑자기 뜬금없이 오늘 11절에 보면은 생명의 속전에 대한 말씀을 하십니다. 왜 회막을 만드는, 이 성막을 만드는 일에 이 속전을 언급하시는 것일까? 그 내용을 보면 이제 은으로 이제 여기 이제 보시면 그 한 사람마다 13절에 보면은 성소의 세겔로 반 세겔을 낼지라, 한 세겔은 20게라라, 그 반 세겔을 여호와께 드릴지며, 이렇게 말씀하시죠. 그러니까 반 세겔이면 10게라가 되고, 이게 이제 은을 재는 단위인데요. 이것을 이제 다 내게 해서 생명의 속전으로 내게 해서 그것을 이 성막을 제작하는 재료로 사용하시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이 성막 제작 말씀 속에 이 성전에 <clears throat> 이 생명의 속전에 대한 말씀이 들어있는 것이지요. 우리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11절에 보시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12절, 네가 이스라엘 자손의 수요를 조사할 때에 조사받은 각 사람은 그들을 계수할 때에 자기의 생명의 속전을 여호와께 드릴지니 이는 그것을 계수할 때에 그들 중에 질병이 없게 하려 함이라. 자, 이스라엘 자손의 수요를 조사할 때 이렇게 이제 말씀을 하시는데요. 쉽게 말하면 인구조사죠. 인구조사. 우리가 이제 센서스 뭐 이렇게 말을 하는데, 이 인구조사를 할 때 단순히 사람 숫자만 세는 것이 아니라 한 사람당 이렇게 반세겔이라고 하는 이것들을 이제 하나님께 드리게 합니다. 이것이 이 당시에는 회막을 만드는, 또 회막을 또 유지하는 그러한 재료가 되었고, 이제 역사가 쭉 흘러오면서 예수님 시대 때까지 이것이 이제 성전세라고 하는 일종의 tax가 된 거죠. 성전을 유지하고 관리하고 하는 이 성전세로 발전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 이스라엘 주소를 조사한다. 이 인구 조사한다는 것은 이 구약 시대에는 굉장히 중요한 의미가 있죠. 여러 가지 이제 목적이 있는데, 말 그대로 우리 이스라엘 백성이 몇 명이 되었는가. 지금 우리 현재의 인구 조사를 하는 목적도 있지만, 그것보다는 우리가 이제 치러야 하는 전쟁, 이 전쟁에서 우리가 전쟁에 나갈 수 있는 20세 이상의 남자 장정이 몇 명인가. 그러니까 우리의 어떤 국방력을 가늠하는 그러한 것일 수도 있겠습니다. 그래서 그러한 조사를 정기적으로 이제 성경에 보시면 인구조사에 대한 말씀이 나오고, 우리 이제 민수기 넘어가면 행진을 할 때 다시 이제 인구조사를 하죠.
그래서 민수기를 영어로 Numbers 이렇게 부르거든요. Numbers. 백성의 수수를 셌다는 거 아닙니까? 바로 이제 인구조사입니다. 민수기는 인구조사에 대한 책입니다. 이 인구조사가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 기쁘게 받으실 때도 있고, 혹은 하나님의 뜻에 반하지 않은 인구조사를 행할 때는 하나님이 이렇게 무서운 심판을 내리시기도 하고, 그런 것들을 성경에서 볼 수 있는데요. 오늘 그 12절 말씀에도 그런 말씀이 있습니다. 이는 그것을 계수할 때에 그들 중에 질병이 없게 하려 함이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러니까 인구조사를 할 때 생명의 속전 이것을 잘 하지 않으면 너희가 질병을 당한다. 여기 우리 옛날 개역 한글 번역판에는 온역이라는 단어를 쓰셨거든요. 일종의 전염병 같은 것일 수 있는 것이죠. 이것이 얼마나 중요한 것인가를 우리에게 이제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실제로 인구조사를 하나님의 뜻에 반해서 하나님의 뜻에 합하지 않은 인구조사를 해서 전염병이 돌았던 기사가 있죠. 어디에 나옵니까? 사무엘하 24장. 우리 다윗의 이야기 중에서 사무엘하 24장을 보면 다윗이 하나님께 여쭙지 아니하고 이스라엘과 유다의 남북 통일을 이제 이 통일 왕국의 리더로서 자신의 어떤 왕권, 국방력을 이렇게 자랑하려는 그런 속마음을 가지고 인구조사를 하죠. 국방장관이었던 요압이 그렇게 하시면 안 됩니다 라고 직언을 했어요. 그러나 다윗은 진행해라. 그래가지고 무려 9개월이 넘는 기간 동안에 온 전국을 돌면서 인구조사를 시킵니다. 그래서 뭐 이스라엘이 몇십만 명입니다. 남유다가 몇십만 명입니다. 그 통계가 나왔을 때 하나님께서는 이것을 기뻐하지 않으셨고 이 심판의 천사를 보내시죠. 그래서 아라우나의 타작마당에서 이렇게 심판을 행하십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나님께서 세 가지를 옵션을 주셨어요. 너 7년 동안 기근을 당할래? 3개월 동안 원수에게 쫓김 당할래? 아니면 사흘 동안 전염병을 한번 맛볼래? 이거 다 엄청난 재앙 아닙니까? 다윗이 선택을 하지 못하니까 하나님이 세 번째 재앙을 내리신 것이 온역을 내리시죠. 그래서 3일 동안 무려 7만 명이 되는 소중한 생명이 목숨을 잃습니다. 다윗이 즉시 깨닫고 아라우나 타작마당에서 이 속죄의 제사를 드리고 하나님께서 그 심판을 거두어 가시는 것을 사무엘하 24장에서 볼 수가 있습니다.
그것과 연결되는지는 모르겠습니다. 근데 오늘 분명히 말씀하시기를 그만큼 생명의 속전을 드리는 것은 중요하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여기 속전을 원어를 보면은 코페르라고 되어 있는데 카파르 하면은 to cover, 덮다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속전 코페르란 뜻은 하나님께서 나의 죄와 허물을 덮어주셨다. 그러한 덮어주신 하나님의 은혜에 대한 감사의 표현이다. 이렇게 이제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남자 한 명당 반세겔, 이 10게라를 바쳐라. 13절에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성경의 이 단위를 보면은요, 이 세겔이라는 것이 여러 종류가 나오는데요. 크게 성소의 세겔, 오늘 말씀 나오는 성소의 세겔이 있고 또 일반 세겔이 있습니다. 일반 생활에서 쓰이는. 그 다음에 왕실 세겔이라는 것이 있고 좀 다양하게 나오는데요. 무게를 따지면은 일반 세겔이 이제 기본으로 이제 친다고 한다면 일반 세겔보다 약 2배 정도 무거운 것이 왕실 세겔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일반 세겔은 한 세겔당 11.4g 정도가 되고 왕실 세겔은 2배가 되니까 22.8g 정도가 되죠. 은단입니다. 그 다음에 여기 이 일반 세겔보다 조금 덜 했을 것이다라고 추정하는 것이 오늘 이 나오는 성소의 세겔입니다. 그래서 10g 정도가 되지 않는. 근데 거기에 반세겔이라고 했으니까 한 5g? 네, 5g 정도의 은이면은 어느 정도의 가치가 될까요? 한번 추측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런데 오늘 이 반세겔을 내라고 하실 때 14절에 보시면 20세 이상 이 전쟁에 나갈 수 있는 남자의 수를 말씀하시고 15절에 여호와께 드릴 때에 부자라고 반세겔에서 더 내지 말고 가난한 자라고 덜 내지 말아라. 성경에 보면 다른 제물, 어떤 동물이나 뭐 이렇게 비둘기 같은 새 이런 것들을 이렇게 제물에 대한 말씀 보면은요, 하나님께서 빈부의 차이를 인정하시고 형편에 따라서 제물을 이렇게 바꿔서 좀 여유가 있는 백성들은 이런 제물로, 그러나 정말 가난한 사람이라면 또 이렇게 좀 누구든지 준비할 수 있는 뭐 이렇게 새라든가 비둘기라든가 이런 걸로 이제 바치게 하지만 효과는 똑같은 거죠. 그런데 유독 이 성전의 세겔만큼은 아니다. 부자든 가난한 사람이든 똑같이 반세겔을 내게 하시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공평하신 하나님인데, 정의로우신 하나님인데, 다른 말씀에서는 빈부의 차이를 인정해 주셨는데 왜 여기서는 똑같이 말씀하시는가? 곰곰이 생각할 볼 필요가 있는 것이지요. 하나님께서 이 구속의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우리의 생명을 속해 주신 것은 빈부의 차이가 있습니까? 없습니까? 없습니다. 거기에는 부자든 가난한 자이든 누구나가 동일한 은혜를 입은 것이지요. 이것이 어찌 보면은 세상적인 정의 혹은 공평이라는 개념과 우리 성경에서 말씀하시는 개념과 좀 차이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 죄사함 받은 <clears throat> 그 감격을 가지고 향유 옥합을 깨었던 그 여인의 마음이 그런 마음이 아니었을까요? 값으로 정말 매길 수 없는 엄청난 값어치, 평생 그가 생명처럼 여겼던 그 향유를 예수님의 그 은혜에 감격하며 아무런 거리낌 없이 깨뜨렸던 그러한 마음. 그러나 그러한 행위를 앞두고 이 세상의 공평의 관점에서는 이것은 있을 수 없는 일이죠. 이것은 정의롭지 못한 일이죠. 그것을 팔아서 가난한 자들을 나누어 주는 게 세상이 말하는 정의이고 공평일 것입니다. 그러나 때로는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에서는 세상의 정의와 공평이 작동되지 않을 때가 있다는 것이죠. 이게 하나님과의 관계입니다. 그러한 의미에서 이 성소의 세계를 우리가 이해하면 좋겠습니다. 자, 16절에 그 속전을 취하여 회막 봉사에 쓰라. 회막 봉사의 봉사는 이제 아바드라고 되어 있는데요. 섬김이란 뜻도 있고 예배란 뜻도 있습니다. 그래서 회막 섬김 혹은 회막 예배에 쓰라. 여기 쓰라는 것은 나탄, 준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그 속전을 가지고 회막 예배를 세워가라. 또 이것을 이스라엘 자손의 기념이 되어서 너희의 생명을 대속하리라. 이렇게 말씀하세요. 잘못 이 말씀을 문자적으로 이해하면 이렇게 오해할 수 있어요. 아, 성전을 내면 생명을 속해 주시고 성전세를 내지 않으면 속해 주지 않는 말씀인가, 그렇게 이해할 수 있겠지만 이 원문을 보면은 그런 뜻보다는 이미 우리를 속해 주셨기 때문에 그것을 기념하는 어떠의 행위로서 그것을 바치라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다시 말하면 그 속전 자체에 나의 생명을 유지하는 어떤 힘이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전적인 은혜로 우리를 속해 주셨기 때문에 그 속해 주신 것에 대한 감사의 표현으로 이것들을 행하게 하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clears throat> 오늘 시간상 여기까지 나눠야 될 것 같은데요. <clears throat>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여러분, 이 세겔의 규례를 보면 나중에 하나님께서 이 모세에게 명하신 것, 이것을 그대로 이제 실행해서 이 세겔을 모으는 것이 나오는데요. 어디 나오냐면 출애굽기 38장에 나옵니다. 출애굽기 38장에 가시면 말씀하신 대로 이 세겔을 모으는데 제가 한번 읽어볼게요. 24절입니다. 성소 건축 비용으로 드린 금은 성소의 세겔로 29달란트와 730세겔입니다. 그래서 금을 모았습니다. 25절에 보시면 계수된 회중이 드린 은은 성소의 세겔로 100달란트와 1725세겔이니, 여기 계수된 회중이 이제 20세 남성을 말하겠죠. 26절 계수된 자가 20세 이상으로 60만 3,550명인즉 성소의 세겔로 각 사람에게 은 한 배가 곧 반 세겔씩이라. 은 100달란트로 성소의 받침과 휘장문의 기둥 받침을 모두 100개를 부어 만들었으니 각 받침마다 한 달란트씩 모두 100달란트요. 1775세겔로 기둥 갈고리를 만들고 기둥 머리를 싸고 기둥 가름대를 만들었으며, 네, 여기까지. 이게 이제 성소의 세겔로 세운 이 성막의 모습입니다. 그래서 보시는 것처럼 100달란트는 뭘 만들었다고요? 성소와 휘장의 이 기둥 밑받침, 이것이 이제 은으로 되어 있는데 이것을 100개를 만들었다. 하나가 한 달란트 100개를 만들고 남은 1775세겔로는 기둥 갈고리, 기둥머리 덮개, 이런 기둥 고리 이런 것들을 만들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이것은 무엇을 의미할까요? 우리의 생명을 속한 이 감사로 드려진 이 헌신을 가지고 하나님의 거룩한 회막을 만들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속전을 두 가지 의미로 우리가 이해할 수 있습니다. 하나는 말씀드린 것처럼 코페르, 나의 죄와 허물을 덮어주신 하나님의 전적인 또 선행적인 그 은총을 의미합니다. 그런가 하면 또 하나의 중요한 의미가 있습니다. 우리 신약성경의 디모데전서, 제가 오늘 말씀을 읽었는데요. 디모데전서 2장 6절의 말씀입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2장 5절과 6절, 하나님은 한 분이시요 또 하나님과 사람 사이에 중보도 한 분이시니 곧 사람이신 그리스도 예수라. 그가 모든 사람을 위하여 자기를 속전으로 주셨으니 기약이 이르면 증거할 것이라.
이게 개역 한글 번역인데요. 개역 개정판으로 개정이 되면서 여기에 속전을 대속물이라고 다른 단어를 사용해서 번역을 하셨습니다. 우리 새 번역도 그렇고. 근데 이제 원문은 똑같습니다. ransom이라고 하는 그 단어를 사용하고 있는데 이것이 어느 context에서는 대속물로 번역할 수 있고, 근데 어느 context에서는 속전으로도 번역할 수 있는 겁니다. 근데 저는 우리 옛 번역하신 이 개역 한글판이 여기에서는 더 적절한 의미가 되는 것 같아요. 일반적인 대속물, 어떤 대속물로 번역하기보다는 속전으로 번역하시는 것이 오늘 이 출애굽기 말씀을 묵상할 때 더 적절한 번역이 아닌가 싶습니다. 무슨 말입니까? 완전한 속전이 되시는 분은 누구시다? 바로 우리 예수 그리스도가 되신다는 겁니다. 그분이 우리가 치러야 되는 생명의 값을 대신 치르셨다. 이것이 디모데전서의 말씀이 되는 것이죠. 저와 여러분들이 그래서 이 예수님이 되시는 완전한 속전이 되시는 예수님의 그 전적인 은총, 그리고 그 은총을 받아 누리는 저와 여러분들의 그 은총에 대한 감사의 반응, 이것이 바로 오늘 말씀하시는 생명의 속전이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놀라운 것은 그 생명의 속전을 가지고 하나님은 무엇을 하는가? 하나님의 거룩한 예배처, 하나님의 성소를 만들어 가신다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의 드려지는 이 감사, 또 우리에게 부어주시는 예수님의 이 보혈의 은총이 우리 교회를 세워가는 중요한 재료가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아니, 어찌 보면 이것 없이는 교회가 세워질 수 없다라고 우리가 단언할 수 있어야 하겠지요. 그래서 항상 우리 사랑하는 아현중앙교회가 또 믿음의 가정이신 여러분의 가정 속에 완전한 속전 되시는 예수님의 은총이 넘쳐나시기를 축원합니다. 그리고 그 은총에 우리가 어떻게 하는 겁니까? 반응하는 것이죠. 감사함으로 반응하는 것이죠. 그래서 예배 드릴 때마다, 십자가를 바라볼 때마다 예수님이 나를 위해 무슨 일을 행하셨는지, 그것이 나에게 어떠한 은혜이고 어떠한 가치가 되는지를 항상 감격할 때 그 은총과 감격 위에 건강한 교회가 세워져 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이 감사와 감격을 가지고 완전한 속전 되시는 예수님의 십자가 앞으로 담대히 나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